레제의 눈은 의학적으로 안녕하세요. 다름성형외과 문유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체인소맨의 레제 눈을 한번 성형외과적인 눈 성형 전문의로서 한번 <laughs> 분석을 해볼게요. 체인소맨의 레제의 눈을 보면 일단 중요한 게 안검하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돌출 안에 피부가 굉장히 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만화상에서 약간 세모난 눈이거든요. 보통 이렇게 안검하수가 있으면 굉장히 약간 무뚝뚝해 보이고 약간 차가운 인상을 주기가 쉬워요. 그리고 조금 피곤해 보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보통 돌출 안에 겹이 지거나 하면 감정을 사실 조금 읽기가 힘들죠. 그런 면에서는 좀 차갑고 약간 중성적인 눈매라고 볼 수 있어요. 레제의 눈은 의학적으로 예쁘다고 볼 수는 없고요. 하지만 이제 레제라는 캐릭터가 워낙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매력 있는 눈이라고 생각해요. 성형 수술이나 이런 걸로 만들 수 있는 느낌은 아닌 거고, 대신에 캐릭터기 때문에 예쁜 눈이다. 제가 사진으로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보면 이렇게 아이홀이 굉장히 두드러지고 겹이 지면서 눈 뜨는 힘이 좀 떨어지죠. 이런 느낌인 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은 눈도 좀 또렷하게 뜨고 겹주름도 없고 편하게 눈 뜨고 싶고 안 피곤해 보이고 싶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눈매 교정, 쌍꺼풀 라인은 하나로, 그리고 꺼진 쪽은 사실 지방이나 이런 걸로 좀 더 채워줘서 안 꺼져 보이게 하는 성형수술을 하게 됩니다. 베이비 몬스터 아사님하고 체인소맨 레제가 닮아 보이는 게, 아사님이 굉장히 피부가 얇고 돌출안이시거든요. 이제 요러면 보통 눈의 가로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 그러면 굉장히 섹시하고 화려해 보이기가 좋고, 더더군다나 이제 딱 동그란 눈매가 아니기 때문에 귀엽지 않지만 대신에 굉장히 개성 있고 날렵해 보이는 인상이죠. 그래서 눈 전체가 약간 동그란 귀여움 이런 거는 없는데 좀 차갑고 무심한 듯한 그런 인상을 주게 되면서 레제 눈매랑 굉장히 닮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체인소맨의 덴지의 눈을 보면 일단은 안검하수가 꽤 심하죠. 항상 졸려 보이고 나른해 보이는 눈매에 삼백안이 같이 있어요. 삼백안이란 건 눈밑이 이렇게 눈동자가 떠 보이는 거죠. 이러면 이제 굉장히 졸려 보이면서 좀 공허해 보이기도 하고, 무표정일 때는 조금 화난 인상일 수도 있고, 그리고 눈매 각도도 이제 외안각이 굉장히 올라가 있고 이제 약간 날카로운 눈꼬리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표정이 없으면 굉장히 멍하고 피곤해 보이지만 오히려 감정이 올라올 때는 굉장히 공격적으로 보일 수 있는 눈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덴지 눈을 보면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첫 번째는 이제 안검하수가 심하니까 이제 안검하수 교정이죠. 눈매 교정. 사실 애니메이션이고 만화니까 그런 눈이 매력 있고 이제 캐릭터를 잘 나타내지만 실제로 그 눈이 예쁘다고 멋있는 눈이라고 보기는 힘들잖아요. 그래서 안검하수 교정, 이제 눈매 교정, 그리고 삼백안 교정, 요거는 교정해주면 더 멋진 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백안이 사실 심한 눈 같은 경우는 눈매 교정만으로도 어느 정도 삼백안이 교정이 되지만 트임 같은 경우 이제 같이 이제 뒷밑트임이 내린다거나 할 땐 삼백안이 오히려 더 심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사람의 눈마다 조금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고려를 해서 시행을 하는 게 좋고, 덴지 같은 경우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트임은.